삶은 때론 우리를 예상치 못한 순간으로 몰아넣죠. 친구에게 손 벌리자니 눈치 보이고 은행 문턱은 높기만 하고 복잡한 서류와 절차에 숨이 막힙니다. 하지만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이란 복잡한 조건 없이 카드 한 장만 있으면 즉시 현금을 손에 쥘 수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. 소득증명, 재직 확인 필요 없습니다. 직장인, 주부, 학생, 자영업자 누구나 단 몇 분 만에 대출 신청이 가능하죠. 하지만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. 혼자서 조건을 알아보려면 수십 개 카드사와 금융사를 샅샅이 뒤져야 하고 잘못된 업체를 선택하면 터무니없는 고금리나 초라한 한도를 볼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사기 업체에 걸리면 소중한 돈과 시간을 모두 잃을지도 모릅니다. 이럴 때 여러분에게 절실한 건 바로 공식 인증 업체입니다. 공식 업체를 선택하면 흩어진 수십 개 대출 상품을 단 한 번에 비교하여 여러분의 신용 상태에 딱 맞는 최저금리와 최대 한도를 실시간으로 찾아드리죠. 혼자 알아보면 놓칠 수 있는 카드 소지자 전용 우대 상품도 공식 업체를 통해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복잡한 서류, 번거로운 방문 전혀 필요 없습니다. 단 한 번의 본인 인증으로 여러분의 신용카드가 즉시 얼마의 현금으로 바뀔 수 있는지 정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공식 업체는 전문 상담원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이라 새벽에 급전이 필요하더라도 즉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. 이제 더 이상 고민으로 밤을 지새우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란과 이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인증 업체 링크를 클릭하세요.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무료 상담이 시작되고 당신의 상황에 최적화된 대출 조건이 즉시 화면에 펼쳐집니다. 이 영상이 공개된 직후 신청자가 폭주하고 있어 이 특별한 혜택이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. 지금 문의하지 않으면 후회만 남을지도 몰라요. 공식 업체 링크를 클릭해 당신의 내일을 바꾸는 첫걸음을 내디드세요.